Okay, now this time we are going to learn about some English words that Koreans often say wrongly. 자, 이번에는요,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잘못된 영어 표현 고쳐보는 Which sounds correct 시간입니다. 오늘 상황은요, 자, 여러분 통화하실 때 수신 상태가 안 좋을 때 "어? 여보세요? 내 말 들려?" 라고 묻잖아요. 이럴 때 하는 말, "야, 너 지금 내 말 들려?" 라는 표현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제가 보기를 두 개 준비했습니다. A. Can you hear me? Or B. Can you listen to me? Which sounds correct? The answer is right. A 되겠습니다. A예요. 자, hear이냐, listen to냐 차이가 보이시죠? 그죠? 자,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문제인데요. 자, 여러분, hear이라고 하면요, 물리적으로 내 귀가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느냐 없느냐와 관련된 어떤 자연적 상태에서 내 귀가 어떤 소리를 감지를 하느냐, 듣냐 못 듣냐, 이런 뜻에서의 듣다라는 뜻이고요. 반면에 listen이라는 동사는요, 내가 의지를 갖고 뭔가를 들어야지라고 의지를 갖고 귀를 기울여 집중해서 그 내용을 듣다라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전화상 내 목소리가, 그쵸? 이 전화기 수화기 너머로 들리냐 마냐, 물리적으로 네 귀에 들리냐 마냐의 뜻이기 때문에 Can you hear me? 라고 하시는 게 맞겠습니다. 참고로 여러분, listen이란 동사는 항상 뒤에 to라는 전치사를 연결어로 동행해요. 예를 들면 나는 항상 음악을 들어요. 그럴 때 I always listen to music. I always listen to music 이라고 한다는 것까지 알아두실게요.